두 직선이 일치할 때 에이비씨를 구하래. 두 직선이 일치한다. 어떻게 할래? 우리는 표준형으로 고쳐서 y는 엠엑스 더하기 n, y는 엠엑스 다시 m 다시 x 더하기 n 다시로 놓아서 같다라고 하면 되는데 공간에서는 그게 불가능한 게 뭐예요? z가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공간에서 직선은 비례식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같다라고 했을 때 식의 표현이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어서 조금 헷갈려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. 일단 표준형을 고치면 지원 벡터는 삼분의 x 플러스 a는 b분의 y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일분의 z 빼기 c고 지투는 지투는 양쪽을 육으로 나누면 삼분의 x 플러스 삼는 이분의 y 빼기 이는 일분의 오 빼기 z. 오 빼기 z로 쓰지 말고 요거를 다시 적자고요. 마이너스 일분의 z 빼기 오로. 얘 둘이 서로 일치한다 이 말에서 우리 두 직선이 서로 일치하려면 뭐가 같아야 돼? 기울기가 같고 지나는 점 한 점을 공유하면 되잖아. 두 직선이 서로 일치한다 이 말은 뭐가 한 점을 지나는 점이 있고 두 개의 방향 벡터가 서로 같으면 일치한다. 맞나? 그래서 방향 벡터가 위에가 삼 비 마이너스 일이에요. 얘는 삼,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평행이고 같으면 돼. 실수배면. 따라서 b는 얼마? 그냥 이라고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얘들 둘이가 서로 일치한다 이 말의 의미는 <clears throat> 얘가 일치한다는 말의 의미는 이제 이 점이 지나는 점은 얘도 지나고 얘가 지나는 점은 얘가 지나면 되는 거잖아요. 지금 현재는 방향 벡터가 같으니까 밑에 지투 위의 점이 뭐 있어요? 지투 위의 점이 마이너스 삼, 이, 오잖아. 얘가 어디에 점 돼? 지원 위에 점이기만 하면 되지. 그럼 대입하면 <clears throat> 삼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는 b분의 y, 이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일분의 z가 얼마야? 오니까 오 빼기 c잖아. 그런데 얘가 b가 얼마였어? 이였기 때문에 얘는 얼마? 전체가 이지. 이가 되기 위해서는 a는 얼마? 육, 구. 얘가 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니까 c는 칠. 그래서 됐네요. A, C, B가 나오니까 다 더하면 구니까 열여덟. 그래서 삼 번이다. 자, 기억하자고. 두 직선이 서로 일치한다. 이 말의 의미는 방향 벡터가 일단 서로 평행이고, 이 말은 고일 과정에서 기울기는 같고 요거지. 그 다음 뭐 해야 돼? 한 점을 공유해야 돼. 한 점을 같이 가져야 되니까 밑에 점, 반드시 한 점을 위에 넣으면 성립한다. 이렇게 푼다. 오케이?